안녕하십니까, 조성근입니다. 음, 비상수학교과서 이 단원 문제의 대단원 테스트를 어, 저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꽃이 요새 많이 피었죠? 여러분들 얼굴도 어, 활짝 필 수 있도록 <laughs> 열심히 공부합시다. 자, 대단원 테스트 문제는요, 어, 제가 같이 볼 문제가 총 일곱 문제인데요. 나머지 문제 다 비슷한 어, 설명을 같이 드렸으니까 예전 강의 한번 참고하시고 일곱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 문제는 여섯 번째 문제인데요. 이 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 더하기 일은 영이 있는데 여기에 두 개의 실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알파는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습니다. 그럼 베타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를 지금 물어보는 문제인데, 아, a는 일보다 크다. 이런 조건이 있고요. 자, 봅시다. 이 차 방정식인데 근이 범위가 지금 주어졌죠. 하나가. 나머지 이제 근의 범위는 얼마인가 지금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이제 그래프를 제가 통해서 확인할 건데요. 이런 문제는 한번 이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서 한번 어, 완전 제곱과 표준형 바꿔봅시다. 표준형으로. x제곱 더하기 이엑스죠. 그렇죠? 플러스 일 이렇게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 완전 제곱 만들어야 되니까 플러스 일이 있어야 되고 다시 마이너스 일 있으면 원래식하고 똑같아지죠? 얼마예요? 그렇죠? a하고 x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입니다. 그런데 a를 봤더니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려고 했더니 자, 어떻게 됩니까? 축의 방정식이 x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죠. 아, 축만 a는 영보다, 어, 영보다 크니까 아래로 이렇게 볼록하고요. 가운데 축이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두 개의 해가 있는데 걔가 얼마죠? 알파하고 베타예요. 근데 봅시다. 알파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에 있대요. 어? 마이너스 일 여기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알파가 되겠죠. 여기는 얼마? 영이 되겠죠. 그래야 알파라고 하는 것이 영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게 되니까, 아, 그러면 여긴 당연히 뭐겠습니까? 얘가 알파니까 당연히 여기는 베타가 되겠죠. 생각해 봅시다. 베타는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일보다 어때요? 더 작게 되죠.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일하고 영은 간격이 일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얼마가 될까? 이만큼에 더 뭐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 이가 있어야 되겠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베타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보다 작다. 이렇게 범위를 찾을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면은요. 여기 당연히 등호가 들어가, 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베타의 범위를 이렇게 구하는 건데 그래프를 이용해서 우리가 확인을 한다는 것을 한번 여러분들 연습을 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다음에 볼 문제는 어, 여덟 번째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팔 번 문제. x제곱 더하기 오엑스 마이너스 m 더하기 육은 영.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때 이 두 개의 근이 있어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모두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기 위한 m의 값의 범위, 아, 아, 범위 될 수 있는 것은 차이라는 얘기네요. 객관식이네요. 자, 일단 봅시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니까 아, 판별식은 영보다 크구나. 그 다음에 근이 모두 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건 뭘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판별식을 썼더니 자, 절반의 아, 아니죠. 짝수하니까 b제곱 빼기 사의 이씨, 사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m 더하기 육, 마이너스 사엠 플러스 사엠이군요. 그 다음에 어, 마이너스 이십사 어, 플러스 일. 그러면 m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더 크다가 일단 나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번엔 일보다 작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 한번 봅시다. 아까 우리가 저 여섯 번째 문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했던 것처럼 A 문제도 한번 그래프를 그려보면 당연히 아래로 이렇게 볼록하잖아요. 어, 가운데 뭐 축이 있을 텐데 이렇게 X축이 있고요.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라고 한번 해봅시다. 근데 이것들이 다 뭐라고요? 일보다 더 작다. 아, 그럼 일은 알파, 베타가 커야 되니까 이 정도에 있겠죠, 당연히. 그쵸? 그러면 그래프에서 일을 대입하면은 이 값은 뭐가 나오죠? X축이라고 하는 것은 y가 영을 가리키는 거니까 이것은 당연히 어때요? 영보다 커요, 작아요? 그쵸? 당연히 영보다 크죠. 위에 있으니까. 해서 여기 일 대입했을 때 값. 일 대입해 주시면요. 일 더하기 육 더하기 육, 십이 마이너스 m, 십이 마이너스 m인데 이것이 영보다 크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 m은 십이보다 작다라는 범위를 또 하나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한번 봅시다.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는 더 크고 그 다음에 십이보다 작다. 이렇게 우리가 범위를 찾을 수 있죠. 해서 보기에서 여러분들 답을 찾아보시면 어, 당연히 이 안에 있는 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 사 번에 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프린터 없으신 분은 그냥 이것만 보, 어, 보셔도 확인이 가능하니까요. 자, 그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열 번째 문제 있는데요. 여러분들 문제, 음, 요거는 뭐 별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자, 근데 이 문제를 확인시켜주는 이유가 따로 있는데, 자, 이런 조건식이 주어졌을 때 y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최대 플러스 최소는 얼마인가? 최대값 플러스 최소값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 뭐 어려운 문제입니까, 선생님? y제곱이 나와 있으니까 이 식에서 y제곱은 구 빼기 x제곱이잖아요. 여러분 그냥 대입하면 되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구, 이엑스 더하기 구 이놈이네요, 식은. 그러면은 n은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x 마이너스 어, 얼마? 완전제곱 바로 바꿀 수 있나요? 음, 그래요. 자, 많이 했으니까 이제 어, 얘를 전개시켜보면 끝에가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근데 원래가 플러스 구잖아요. 그럼 더하기 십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어? 이거는 당연히 위로 볼록한 거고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고 가운데가 지금 얼마예요? 축의 방정식 일이죠. 당연히 제일 높은 부분은 여기가 지금 십이라는 겁니다. 아, 이 부분을 최대 십이라고 말할 수 있나요? 어? 선생님, 근데 최소값은 어떻게 할 수 있죠? 계속 내려가면 최소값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그래서 제가 이 문제 설명하는 건데요. 잘 보세요. 엑스와이가 당연히 실수잖아. 그럼 실수제면 어떻게 되죠? 실수의 제곱은 어쨌든 영 이상이다를 우리가 확인하라는 얘기죠. 즉 범위가 지금 주어졌다는 얘기입니다. A가 영 이상이니까 구 빼기 x제곱이 영 이상이니까 x제곱은 구 이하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죠. 그렇다면은 구 이하니까 마이너스 삼 이상 플러스 삼 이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 삼부터 플러스 삼까지다. 마이너스 삼부터 플러스 삼까지. 이 정도 가깝게 당연히 삼이 플러스 쪽에 가까운 거죠. 해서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금 이렇게 내려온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최대값은 얘가 맞아요. 근데 최소값은 당연히 여기가 되겠지. 최소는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삼일 때다. x가 마이너스 삼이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죠. 해서 최대 십, 최소 마이너스 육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냥 무작정 대입만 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범위를 꼭 확인해 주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말씀드렸던 거니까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십삼 번 문제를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 이런 문제 가끔 봤을 텐데요. 음, 어떤 문제냐면 x세제곱의 계수는 이이다. 삼 차 방정식인데, 삼 차 식인데 에프 영은 오이고 f의 마이너스 일, f의 일, f의 이는 a이다. A 값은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요. 어허, 이거 방정식을 우리가 이용하는 거죠. 자, 잘 보세요. 이 세 개를 대입했더니 다 똑같대요. A가 나왔대요. 그럼 여기서 다 A를 빼면 어떻게 될까요? 에프 마이너스 일 빼기 A는 영이죠. 에프 일 빼기 A도 영이죠. 에프 이 빼기 A도 영이죠. 그렇죠. 그러면은 다시 말하면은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x 더하기 일, x 빼기 일, x 빼기 이, 즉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나 일을 대입했을 때나 이를 대입했을 때는 전부 다 얼마가 나온다? 아, 이거는 A하고 똑같아야지 영 나오잖아요. 아, 그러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생긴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이해됩니까? 근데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라 그랬어요? 이라 그랬죠. 여기다 이를 이렇게 싹 써주면 돼요. 그럼 생각해 봅시다. 다시 한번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다 없어지고 영이니까 A만 나오고 일 대입해도 A만 나오고 이 대입해도 A만 나오잖아요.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에프엑스라는 식을 우리가 알아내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A값 어떻게 알아요? 에프 영은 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대입하면 됩니다. 에프 영은 이 곱하기 영 대입했더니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아, 플러스 이군요. 더하기 a, 이것이 오. 아, a는 일 이렇게 계산한다 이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문제 어, 비슷한 유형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다른 책에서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대단원 테스트 문제에서도 또 하나 나온 게 오메가입니다. 오메가 문제 또 한번 연달아서 보도록 합시다. 자, 흔한 문제죠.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여기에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다. 아, 자, 그랬을 때 어, 일 플러스 오메가의 백 제곱, 오메가의 백일 제곱, 일 플러스 오메가의 백일 제곱, 오메가의 백 제곱은 얼만가? 아, 이건 참 음, 많이 보셨죠. 자, 인수분해 하시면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서는 실근 x는 일 갖고 여기서는 이제 허근을 갖는 거지. 여기서 허근이 뭐라고요? 오메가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근이 오메가니까 대입하세요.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영. 음, 이 식은 여기서 또 나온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오메가 될 수 있잖아. 그럼 오메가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오메가 세제곱은 일. 이 두 개의 식을 일단 우리가 알고 가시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오메가의 백 제곱, 백일 제곱 저거 어떻게 계산합니까? 아이 뭐 저런 거 갖고. 오메가의 백 제곱은 삼 제곱에 삼십삼 제곱하고 하나 더 있는 거죠. 당연히 오메가의 백일 제곱은 오메가의 삼 제곱에 삼십삼 제곱하고 오메가 제곱이죠. 아, 그렇다면 주어진 식은 아, 우리가 이제 바꿔봅시다. 오메가의 백 제곱은 오메가하고 똑같은 거죠. 왜? 오메가의 삼에 삼 제곱에 삼십삼 제곱은 일이니까 일의 삼십삼 제곱이잖아요. 그냥 오메가, 오메가 제곱이죠. 따라서 주어진 식은 일 더하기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곱, 일 플러스 오메가분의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엔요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죠. 어? 여기서요. 오메가는 당연히 영이 아니니까 양변 오메가로 나눠보세요. 음, 요놈이잖아. 아, 잠깐만, 이거 할 필요 있나요? 이거 할 필요 없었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일 더하기 오메가 뭐죠 이거? 넘겨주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죠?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여기도 오메가 제곱. 일 더하기 오메가 제곱은요? 요거 두 개 있잖아요. 오메가만 넘겨주면 되죠. 마이너스 오메가 오메가. 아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되겠군요. 알겠죠? 음, 저런 거 다 많이 보셨으니까 익숙하실 거고, 나머지 문제 쭉 보시고 그 다음에 뒷페이지 넘어가서요. 아, 스물세 번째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대단원의 뭐, 뭐 끝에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 변의 길이가 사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x하고 사 엑스 플러스 이가 있는데 얘가 지금 둔각 삼각형이랍니다. 둔각 삼각형. 어, 정수 x의 개수는 몇 개냐고 지금 물어본 문제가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삼각형이 형성되려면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짧은 변의 합보다 어때야 돼요? 당연히 더 작아야 되지. 사 엑스 빼기 이 더하기 x는 사 엑스 더하기 이보다 더 커야 된다고요. 두 변의 길이 합은 두 변 길이의 합은 나머지 변보다 무조건 커야 된다고 해요. 가장 긴 변. 얘가 기본적인 삼각형의 결정 조건인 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사 엑스, 사 엑스 버리면 되고 x는 사보다 크다가 되겠지. 첫 번째에서는 x는 사보다 크다라는 것을 일단 확인할 수 있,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는 둔각이라고 해놨어요. 둔각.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를 공부하면서요. 음, 가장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똑같다. 그런데 빗변의 제곱이 더 크면 그게 둔각이 되는 거죠. 작으면 예각이 됐던 거고. 그래서 가장 긴 변의 제곱 얘가 더 크면 어, 둔각이 되더라 를 이용하시는 거죠. 십육 엑스 제곱 당연히 없어지겠지? 자, 여기서 사도 당연히 없어지겠죠? 그럼 여기서 얼마? 이 에이비니까 십육 엑스. 여기도 마이너스 십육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엑스제곱이죠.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가 영보다 작다니까 아, 영과 삼십이 사이에 있다는 얘기죠. 보이십니까? 음. 그래서 사보다 크고 그 다음에 삼십이보다 작다가 우리가 원하는 어, 범위가 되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정수의 개수 몇 개죠? 자연수 개수 몇 개입니까? 오부터 삼십일까지죠. 삼십일부터 어, 삼십일까지 해서 네 개 빼면 되는 거잖아요. 음, 얼마예요? 음, 그래요. 스물일곱 개. 자, 오늘 우리가 이제 보는 마지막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연립부등식에 관한 문제인데요. 맨 마지막에 여러분 들어있어요. 연립부등식 문제에서 어, 정수의 개수가 네 개이다. 그럴 때 실수 A 값의 범위는 얼마인가? 라는 문제가 있어요. 연립부등식 한번 제가 적어드릴게요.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 이하이다. 그 다음에 엑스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삼 에이는 영보다 크다. a를 만족하는 정수 x가 네 개 나온다. 그럴 때 a의 범위는 얼마인가 물어보는 문제예요. 자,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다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인수분해 되죠. 이하고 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오가 영 이하니까 아, 마이너스 이 이상 플러스 오 이, 이하다. 이렇게. 여기는 삼하고 a인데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죠. 그럼 여기는 이제 a가 근데 삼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죠. 그렇죠? 음, 일단 놔둬볼까요? 근데 이제 한번 그래, 어, 수직선 한번 만들어 보면은요. 마이너스 이, 오 이렇게 있죠. 아, 정수 x의 개수가 네 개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삼하고 a가 어디 있을 것인가? 삼은 당연히 이 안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삼이 여기에 있는데 여기에 있는데 어, 등호 안 들어가네요. 삼이 여기 있는데 아, 크다니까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이쪽으로 가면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이렇게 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a보다 더 작다가 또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했을 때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네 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A 이사, A보다 크고, 오, 쏘리. X는 삼보다 크고 또는 X는 A보다 작다가 되는 거죠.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의 개수를 한번 찾아봅시다. 자, 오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여기에서 들어갈 수 있는 정수는 뭐뭐 있죠, 현재? 사하고 오 두 개 나오죠? 그럼 여기 당연히 몇 개 나와요? 당연히 두 개 나와야 되죠? 두 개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자, 어떻게 두 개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이 다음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일 있죠. 여기 등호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당연히 될 수 있죠. 마이너스 일, 그러면 하나만 들어가야 되겠지. 여기에 당연히 마이너스 일 있어야 되겠지. 여기가 영이면 돼요, 안 돼요? 되죠? A가, A가 영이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두 개 들어가는 거니까 영보다 더 조금 더 작아도 돼요, 안 돼요? 이때 상관없죠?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있으면 어차피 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두 개 들어가는 거니까. 이해됩니까? 아, 그러면 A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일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영보다는 더 작아야 되는 거죠. 아, 마이너스 일 이상 영 미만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요? 영은 들어가면 안 되죠, 대신에. 아, 영은 들어가도 되겠군요. 마이너스, 아, 잠깐만요. 잘못 얘기했네요. <laughs> 여기 A 지금 등호가 없군요. 이거 빼야 되겠지. 이해됩니까? 마이너스 일이 여기 어차피 A는 안 들어가니까. 그래서 마이너스만 크고 그 다음에 영 이하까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두 개를 무조건 만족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한번 이 등호 들어가는 부분 안 들어가면 잘 챙겨보세요. A에 지금 등호 없어요. A가 영이라고 하더라도 어차피 상관이 없다 이겁니다. A는 어차피 영이 포함 안 되는 거니까. 해서 이렇게 정수 부분 네 개 들어가는 것까지 여러분들 잘 보시고 이런 부분에 헷갈리지 않도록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거니까요. 자, 일단 오늘 대단원 문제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음, 나머지 문제 어, 열심히 풀어보시고 혹시 궁금한 거 있거나 그러시면 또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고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